AI 시대, 기업에 꼭 필요한 고성능 데이터 레이크 저장소 HCSF. 생성AI 열풍으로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AI. 이제 AI와 데이터 분석은 기업 비즈니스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AI 분석의 정확성을 높이고 인사이트를 확보하려면 폭증하는 데이터의 수집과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 분석을 위해 기업에서 발생되는 모든 데이터를 한 곳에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는 데이터 레이크가 각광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GPU 기반의 HPC 분석 환경이 늘어나면서 이를 뒷받침해줄 고성능 저장소가 필요해졌는데요. 고성능 데이터 레이크 환경 구현을 위한 필수 HCSF를 소개합니다. HCSF는 초고성능 병렬 파일 시스템과 오브젝트 스토리지가 결합된 파일 스토리지로 최고 성능의 데이터 분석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케일 아웃 방식의 선형적인 성능 향상과 무제한 확장성을 갖춘 AI 시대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스토리지죠. HCSF는 AI, ML, 고성능 데이터 분석 등 최신 enterprise workload를 위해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대용량 데이터 분석을 위한 고속 네트워킹 기술이 적용되고 다양한 프로토콜 호환성을 제공해 어플리케이션 연동이 유연합니다. 또한 파일 크기에 상관없이 일관된 고성능을 제공해 복잡한 데이터의 처리 및 분석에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최대 엑사바이트 규모의 데이터까지 확장 가능한 티어 1, 초고성능 병렬 파일 시스템과 무제한 확장 가능한 티어 2, object storage 간의 auto tiering을 통해 데이터에 신속하게 액세스할 수 있어 데이터 가치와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죠. 이렇게 장점이 많은 HCSF, 활용 분야도 무궁무진한데요. 헬스케어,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공공 및 금융 분야 등 여러 산업에서 활용되어 데이터 분석 성과를 높여주고 기업의 전사 데이터 분석 체계를 구축하거나 AI 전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도 탁월합니다. 대용량 데이터 처리, AI, ML, 데이터 분석을 위한 차세대 스토리지 아키텍처가 필요하다면 최고의 구축 경험과 기술로 HPC 인프라 컨설팅부터 설계, 구축, 기술 지원까지 완벽하게 통합 지원하는 효성 인포메이션 시스템에 맡기세요.